그 쌍특검은 사실 이게 실효성도 없거든요.
아. 예.
빨라야 1년 지나야 수사가 시작되거든요.
예.
그다음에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털고 가는 게 좋아요.
예.
정권 끝까지 갈 거거든 이거를.
아, 그렇네요. 그러면
특검에서 딱 털면 뭐 나올 게 없어요 그게. 왜?
아.
김건희 여사가 정권에 약한 고리라고 보는 거죠. 이 사람들 프레임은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부론이.
아하. 예.
그 이미지 조작을 통한 감정 통제, 대중에 대한 감정 통제.
예.
민주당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자기들을 왜 찍어야 되는지 이제 이유가 없어졌거든.
예. 아하.
그러니까 민주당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싶거든요.
예.
비판하려면 제대로 해라.
아하.
그렇게 비판할 게 없냐, 윤석열, 김건희한테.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권이 이 대장동과 김건희 여사를 묶어서 쌍특검을 통과시킨, 교수님 일단 이 쌍특검을 통과한 배경, 윤석열 대통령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데 미국 방문 중이겠다. 그래, 이 기회에 빨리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 묶어서 통과시켜서 여론도 확보하고 윤석열 대통령도 더 때리자. 이런 정치적 목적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그 쌍특검은 이거 뭐 방문하고는 상관없고요.
예.
애초에 민주당에서 오래전부터 하려고 했던 거고 사실 이게 실효성도 없거든요.
아. 예.
해봤자 이게 사실 내가 볼 때는 이 사람들도 이 쌍특검을 해서 뭐가 나올 거다라고 믿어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나올 것도 없고. 왜냐하면 실효성이 없는 게 일단 패스트트랙을 태운다고 합시다.
예.
그럼 그게 6개월이 걸려요.
아하.
숙려기간 6개월이죠. 그다음 입법을 하는데 그 통과시키는데 또 2개월이 걸려요.
예.
합치면 몇 개월이에요?
8개월이네요.
8개월이죠. 그다음에 특검을 또 임명을 해야 되네. 그게 또 얼마가 걸릴까요?
아.
그다음에 특검에서 그다음에 특검에서 하면은 이제까지 수사한 걸 또 봐야 되잖아.
야, 총선 뒤에나 나오겠네. 예. 아하.
징계를 받아야 되잖아. 그 수사 들어가려면은 이거 내가 볼 때 1년, 최소한 1년, 빨라야 1년 지나야 수사가 시작되거든요.
예. 예.
그럼에도 하는 거고 거기서 특별히 나올 게 없다고 봐요. 대장동은 모르겠어요.
아.
대장동이 아니라 대장동 50억 특검이잖아요.
예, 50억이죠.
50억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는 근데 이걸 왜 안 받는지 모르겠거든요.
네.
국힘에서 그냥 받아도 상관없어요.
예.
어차피 오래 걸리거든.
어. 예.
그러면 그 전에 검찰 수사 끝나. 내가 볼 때는요.
아.
검찰 수사가 끝납니다.
아.
그래서 이거 일단은 왜냐하면 대장 그 50억 특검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도 원했잖아요.
예.
국민들 대다수가 원하고 그다음에 여야 모두가 원했던 거예요.
예. 예.
국힘은 국힘 나름대로. 그다음에 아니 곽상도 50억이 무죄가 나와버렸단 말이죠.
음. 예.
거기서 뜨악했던 건 국힘도 뜨악했던 거예요.
그랬죠.
예, 이쪽도 뜨악하고. 그래서 그냥 이거는 하기로 했던 거지 않습니까?
예.
라고 한다면 이거 받아도 문제 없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왜?
예.
받아도 1년 후에나 수사 시작되고 그 전에 수사 끝나요.
아. 예.
그 다음에 김건희 건도 나올 건 없다고 보거든요.
예.
내가 볼 땐 이미 지난 정권에 수사해가지고 털었어.
음.
죄를 물을 수 없다는 게 결과로 나왔는데 그렇게 내릴 수는 없는 거야.
예.
왜? 대선을 치러야 되거든.
아. 예.
그 대선 때까지는 그냥 뭐랄까 그 중립 상태, 쉽게 말하면 불확실성의 상태로 놔두는 거야.
예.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건을 질질질 끌고 갔다.
그렇죠. 그래서 대선까지 가는 거지.
예.
근데 문제는 뭐냐? 또 정권이 바뀌니까 또 난감해진 거야. 왜?
아.
이제는 또 무혐의 딱 내리게 되면 또 봐줬다 또 얘기가 나오거든.
예.
그러니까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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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단 말이지.
음.
그래서 사실은 난 이건 끝났기 때문에 받아도 이렇게 쉽게 말하면 뭐가 나올 것 같지도 않거든.
예. 예.
근데 이제 민주당에서 이걸 끝까지 끌고 가는 게 처음에는 일단 그 물타기용이었거든요. 방탄용, 물타기용.
음. 음.
이재명, 그러니까 이재명이 이제 50억, 그
예. 50억.
대장동이니까 이쪽 50억, 곽상도 50억 이렇게 해가지고 받아치려는 그런 그 뭐랄까 방탄용 내지는 물타기 전술이었고, 거기다가 또 한편으로는 김건희까지 딱 나와가지고 물타기 전술로 시작했는데 지금 딱 보니까 대충 8개월 후고 뭐 이렇게 되다 보면 총선 근처란 말이에요.
예. 아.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때 다시 이게 또 이슈가 되는 게 또 나쁘지도 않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이걸 하는 거지.
예.
본인들도 여기서 뭔가 나올 거라고 믿지 않고, 그다음에 지금 수사하고 있는 팀들이 최고의 팀이거든요.
음.
수사 능력이 뛰어난 팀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검찰에서 내가 볼 때는 이건 검찰에서 이건 게임을 끝낼 것 같고,
대통령이 그래도 그 특검이 일단 통과가 됐으니까 거부권 행사하지 않을까요?
거부권 할 필요 없다니까. 그냥 받아도 된다니까.
아.
난 이거 받아 그냥 통 크게 받아서 이슈가 안 되게 해야 돼.
아.
그냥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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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예, 예. 그래.
그냥 해버려.
아.
이슈가 안 되잖아요.
예.
그 다음에 어차피 이거 하기 전에 이미 뭐가 끝나. 검찰 수사가 끝난다니까.
끝난다. 아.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털고 가는 게 좋아요.
예.
왜?
털고 간다.
정권 끝까지 갈 거거든, 이거를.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딱 그냥 특검에서 딱 털면 뭐 나올 게 없어요, 그게.
특검에서 털어버리면
왜?
아.
지난번 재판 끝났잖아요. 거기서 주범인 사람이 집행유예형을 받은 거야.
예. 예.
근데 물주인 사람들 다 무죄 받았거든. 근데 거기에 비하면 가담 정도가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 가담 정도 훨씬 떨어져요. 다 죄를 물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걔들도 기소를 못했던 거거든.
아. 예, 예. 예.
이쪽 이 정권 검찰이나 저 정권 검찰이나.
네.
그렇기 때문에 특검이라고 뭐가 다르겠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해도 상관없거든.
예.
그래서 그걸 털어버리면 그때는 이제 그 민주당이 과도한 정치 공세를 했다는 게 드러나는 거잖아요.
예. 아하.
그래서 그렇게 처리하는 게 좋지. 이걸 대통령이 또 해봐. 그럼 무슨 얘기가 나와?
예.
아, 지 마누라니까 또 봐주네?
또 거부권이네.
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양곡관리법도 거부권인데.
그냥 받아가지고 그냥 이슈 안 되게 그냥 알았어, 알았어.
자, 교수님 이 대목에서
그럼 사람들 관심에서도 이제 멀어졌어요.
교수님 진중권 교수는 특검을 하더라도 김건희 여사 나올 게 별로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미국 방문 중에도 김건희 여사의 행보를 보면 딱히 뭐 정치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비난할 만한 일이 있을까? 그 물론 싫은 사람들은 계속 김건희 여사가 못마땅하고 싫겠지만 근데 왜 이렇게 심지어는 서명을 한 걸 놓고서도 대통령 바로 밑에 배우자 김건희, 그러니까 김정숙 여사나 이전에 이재명 대표의 부인인 김혜경 같은 경우에도 뭐 공동으로 이렇게 서명을 하거나 단독으로 서명한 경우들도 많은데 왜 정치권은 그냥 제가 그냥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일까요?
김건희 여사가 정권에 약한 고리라고 보는 거죠. 이 사람들 프레임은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부론이.
아하. 예.
이게 그러니까 뭘 연상시키니까 최순실, 박근혜 공동정부론.
예.
그 프레임으로 지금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 뭐랄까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제 부정적인 뉘앙스를 풍기는 거고 일종의 이미지 조작을 하는 겁니다.
아. 예.
그 이미지 조작을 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근데 이게 이런 거거든요.
아. 예.
그게 사실이 아닌 걸로 받아들여진다 하더라도, 나중에 사실이 아닌 걸로 드러난다 하더라도 이미 사실 거라고 주장되던 시기에 형성됐던 그 부정적인 이미지, 그 부정적 감정, 그건 사라지지 않거든요.
예. 예. 아하. 예. 아, 마치 아.
안 믿어도 사람들이 그거 아니다라고 한더라도 이 부정적인 감정의 이미지가 딱 자리 잡혔잖아요.
예.
그러면 계속 그렇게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그런 식의 감정 조작, 감정을 조작하고 그 이미지 조작을 통한 감정 통제, 대중에 대한 감정 통제, 이게 지금 그 민주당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에요.
아. 예. 예.
왜냐하면 자기들을 왜 찍어야 되는지 이제 이유가 없어졌거든.
예.
우리를 왜 찍어야 되는지 옛날엔 그래도 도덕성이라도 나왔는데 이게 없어졌잖아요.
아하. 예. 돈봉투로
그러니까 남는 건 저쪽을 혐오스러운 존재로 만들어서 원튼 원하지 않던 걸 우리를 찍게 만드는 전략밖에 없는 거죠.
깎아내려서 흉물스럽게 괴물로 만들어서
예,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지금 이걸 물고 늘어지는 거고, 거기다 박명수가 뭐라고 썼건, 그 다음에 뭐 김건희 여사가 뭐 누구보다 대통령보다 돋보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 옛날에 그 김정순 여사인가 그분은 뭐 트럭도 지가 먼저 올라가고 말이지.
예. 네. 예.
<laughs> 레드카펫도 자기가 먼저 오고 말이지.
<laughs> 예.
<laughs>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물론 그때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긴 있었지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던 거잖아요.
예.
이렇게 대대적으로 그 조직적으로 캠페인을 한 적은 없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그게 이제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 김건희 혐오회 이거 빼고는 할 말이 없어졌다는 게 민주당의 위기의 근원인 거죠.
예. 아.